안녕하십니까, 소마시네마. 오늘은 바이러스 얘기를 좀 해보도록 할게요. 흔히 이제 그 제작 연도가 꽤 지났지만 창고에 있는 영화들을 우리가 창고 영화라고 합니다. 최근에도 이제 코로나 이후에 창고 영화들이 상당히 많이 개봉되는데 이 영화는 되게 오래된 영화예요. 그러니까 창고 영화로 치자면 개봉 연도가 2025년도입니다만 2019년 7월에 촬영돼가지고 10월에 촬영이 끝난 영화입니다. 그러니까 2019년도에 촬영이 된 거죠. 그런데 대략 이게 제목이 바이러스잖아요. 근데 코로나 바이러스가 대창궐을 하면서 이 영화는 이제 몇 년 이제 묵게 됩니다. 그래서 그 다음에 얘기를 들어보니까 또 배급사도 바뀌고 막 이것저것 정리가 안 되는 바람에 개봉이 상당히 늦었습니다. 근데 다행히 또 이 영화는 돌아보자면 시간이 지났는데도 나쁘지 않아. 어떻게 보면 또 이 배두나라고 하는 배우가 상당히 또 6년 전에 그 젊은 모습으로 상당히 또 한동안은 볼 수 없었던 상당히 사랑스러운 역할로 돌아와서 또 어떻게 보면 오랜 영화 팬으로서는 반가운 영화이기도 했습니다. 이 영화의 원작은 그 이지민 작가님의 이제 청춘 극한기고요. 이지민 작가님은 이제 모던보이라는 소설로 당시에 상당히 좀 인기를 끌었던 분이에요. 설정 자체가 이 사랑 바이러스에 걸린다라는 설정을 가지고 있습니다. 약간 이제 닭살 돋는 설정인데 영화는 생각보다는 과학적 설정을 많이 집어넣고 있어요. 그래서 영화의 이제 전체적인 전개 자체가 이 그런 바이러스 연구라든가 뭐 이런 얘기들이 좀 나옵니다. 말은 안 되는 얘기인 것 같습니다만 우울증 치료제에서 비롯되어 있는 일종의 사랑 바이러스가 모든 것의 문제를 만들고 해결하게 만듭니다. 자, 이 영화의 감독님은 강이관 감독님이고요. 강이관 감독님은 그 흥행에 크게 성공한 적은 없지만 상당히 당시 개봉마다 좋은 평을 들었던 2008년작 사과와 2012년작 범죄소년의 감독님입니다. 현재는 명지대학교에서 상당히 많은 숫자의 후학들을 키워서 극장 개봉을 많이 시켰던 그런 감독님으로 활동 중이십니다. 그러니까 교수님 겸 감독님이고, 장편 영화는 그 촬영 연도를 따지면 그렇게 오래되지 않았는데 개봉까지 상당히 이제 고된 시간을 보내면서 상당히 늦게 개봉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필모 자체가 이제 상당히 많이 벌어지게 되었죠. 다행히 뭐 그 비판도 있습니다만 평도 나쁘지 않아서 다음 작품도 잘 만날 수 있기를 기대해 봅니다. 밑에 나와 있는 두 편, 시선 너머와 우리 지금 만나는 이제 옴니버스 영화들이고요.
자, 이 영화에 대한 평은 또 역시 크게 기대치 높지 않았던 걸로 보여서 이용철 평론가가 뭐 이거 시간의 보상일까 아니면 사과일까? 그러니까 사과라는 건 이제 그 시간에 대한 사과. 그다음에 이제 남서울 평론가 흠집조차 귀여워 보이는 사랑의 접촉사고 이렇게 되고 있습니다. 영화가 나쁘진 않아요. 그러니까 이게 이런 그 좀 말랑말랑한 영화에 대한 평단은 대략은 뭐 아주 좋은 편은 나오기 쉽지 않은데 뭐 저 정도면 나쁘지 않다라고 보는 것 같습니다. 자, 일단은 이 영화의 주요 캐릭터들을 살펴보면요. 배두나 배우가 연기하는 옥택선이 가장 중요한 인물이고요. 그러니까 이 사람의 약간 이제 말장난인데 택선이를 뒤집으면 선택이죠. 영화 이제 앞에 초반부 대사에도 나옵니다만. 그래서 사랑은 약간 선택 같은 느낌으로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약간 상당히 시니컬하죠. 나이도 많이 좀 들었고. 그 다음에 균만 연구하는 이균 박사, 김윤석 배우가 연기하고 있습니다. 균 연구에 모든 걸 바치고 있는 바이러스 전문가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이 김연우라는 친구는 자동차 딜러고 초등학교 때 친구예요. 배두나 이 배우의 택선이의. 근데 맨날 메시지만 날라오다가 이 바이러스에 감염되기 때문에 이제 사단이 벌어지게 되는 거죠. 그다음에 이제 시작점에 이제 손석구 배우가 연기하는 남수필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뒤집으면 필수인데요. 사랑을 못 해본, 그러니까 연구만 해왔던 연구원이고요. 박사님이고, 그래서 뭐 약간 그래도 이제 사랑을 하고 싶은 뭐 그런 사람으로 등장을 하는 것 같아요. 물론 이제 이 사람도 사랑의 바이러스에 걸리는 것이 문제가 생기긴 했는데, 일단은 당시 손석구 배우는 아직 그 떠 있었던 상태는 아닙니다. 그러니까 좀 그래도 이제 그 위화감이 별로 없더라고요. 조요 캐릭터를 하더라도. 자, 그 다음에 영화의 등장인물 중에는 이제 성교수 문성근 배우가 요즘에 많이 하고 있는 빌런 역할을 여기서 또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김희원 배우가 연구소장 역할로 역시 또 약간 덜 빌런. 그 다음에 이제 오현경 배우가 옛날에 다 연구팀이었던 이균 박사랑 김윤석 배우랑, 그 다음에 이제 민진웅 배우가 이제 연기하는 정훈이라는 캐릭터도 역시 같은 팀이었던 멤버들로 등장합니다. 다 이들 다 손석구 배우가 연기하는 필수까지 모두 같은 옛날에 팀이었던 인물이고요. 염혜란 배우가 연기하는 연막수는 약간 노인정 에피소드가 별도로 있어서 거기에 등장하는 캐릭터예요. 자, 일단은 영화의 시작은 이제 소개팅으로 시작이 됩니다. 늦게 등장한 이제 손석구 필수고요. 비가 오는 와중에 막 미팅을 하러 왔지만 본인 택선도 약간 심드렁하고, 그 다음에 나타난 필수도 별로 매력적이지 않은 데다가 정신이 없어 보여요. 그래서 잠깐 만나고 가버리는데 이 눈치 없는 남자는 또 급하다고 택선에 그 저기까지 우산까지 가져가 버립니다. 영화의 앞장면이죠. 아주 기분 더럽게 시작이 되는 거고.
그리고 이제 이 사람, 이 택선의 이제 태도죠. 이 사람이 이제 번역 일을 하는 인물로 등장을 하고 있는데, 소닉 유스에 되게 찢어진, 정말로 펑펑 뚫려져 있는 티셔츠를 입고 편안한 차림으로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이 필수는 들어가서 자기가 마무리 못하고 있는 연구를 하러 연구소로 돌아가 있는 상태인 거죠. 그런데 갑자기 이 동생이 이 택선의 얼굴에 화장을 막 하더니 밤늦게 손석구 필수가 등장, 꽃을 들고 나타납니다. 그리고서 엄마하고 동생은 사라져버리죠. 그래서 이 두 남녀가 뭔가 일이 벌어질 것 같은 상황을 만들어줍니다만 택선의 입장에선 어이가 없죠. 갑자기 밤늦게 야밤에 등장해가지고 소주를 먹으라고 하고 그러면서 있는데 택선 막 이 필수는 오버를 합니다. 막 사진을 찍고 뭐 우리 결혼하죠 막 고백을 하고 너무 이쁘다고 막 사랑에 빠진 듯한 태도를 보여주고 이렇게 보여주죠. 뭐 예상하셨겠지만 이제 바이러스에 노출된 연구원의 모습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제 아침에 일어났더니 택선은 전화를 안 받는 상황이 되고, 그 다음에 택선은 바이러스에 감염이 돼가지고 이제 일종의 여정을 떠나게 되는데 필수랑은 연락이 안 되고, 필수는 이제 선택을 쓰러지고, 그 다음에 이제 필수는 쓰러져 버리게 됩니다. 연락을 성공하지 못한 상태에서. 그리고 이렇게 의상이 전혀 체인지를 한, 아까 뻥뻥 뚫린 소닉 유스 티셔츠나 입고 영화 첫 장면에서도 까만 옷을 입고 있는 택선은 누가 봐도 사랑 바이러스에 감염됐다는 것이 잘 보죠. 잘 드러나는 차림새로 나타나게 되죠. 사랑 바이러스라고 하지만 사실 뭐 톡신인가요? 예, 뭐 그런 바이러스 이름이 톡소 바이러스죠. 있는 건데 이게 사실 죽을 병이라서 손석구 맡은 캐릭터가 이제 사망을 하게 되는 사건으로 시작이 돼요. 증상이 그렇습니다. 몸에 24시간 내에 반점이 생기면서 악화되는 증상인데 감정이 그럴 때 좋아지게 되고 동강 기분이 매우 좋아져서 이승의 사랑을 쉽게 느끼게 만드는 일종의 큐피드 같은 거죠. 다만 이제 아직까지는 면역 체계가 발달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백신이 발달되어 있지 않은 상태라서 치사율이 매우 높은 바이러스입니다. 그러니까 이 지금 영화의 그 기초 설정에 의하면 이 누굽니까? 택선이는 이제 죽을 운명에 취한 거예요. 하지만 어쨌든 그 기분 좋은 감정을 가지고 연락이 되는, 그동안 나름 마음 깊은 흉중에 호감을 갖고 있었는지 연우의 이 미니를 팔고 있는, 미니 대리점을 팔고 있는 연우를 찾아가고, 연우에게 갑자기 바닷가로 가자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한 대라도 차를 팔아보려는 이 연우는 이 택선의 말에 따라서 이렇게 가게 되는데요.
그 속에서 이제 사실은 이제 밤 늦게까지, 뭐 물론 둘은 뭐 깊은 관계는 아닙니다. 차에서 이제 시간을 보내면서 약간 과장된 이 기억들까지 끄집어내면서 택선은 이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그 기억이 어긋났다는 것도 일종의 영화의 이제 특징이죠. 그러니까 사람이 좋아 보인다고 할 때 자기 나름의 서사를 만들어내는 그런 증사까지 이제 보이는 거죠. 자, 그러면서 이제 필수에게 연락을 나중에 확인하게 되고, 그러니까 이 지금 갑자기 들이닥친 이 방역팀한테 잡혀나가게 되는 상황이 되면서 필수의 뒤늦은 메시지를 확인하게 되면서 이 사람이 이제 이균 박사를 찾으라는 메시지를 받게 됩니다. 둘은 이제 팔각정에서 만나자고 이야기한 이균 박사와 만나게 되고, 그러면서 이 이균 박사의 인연이 이제 시작이 되는 거죠. 다행히 이제 뭐 이 신체 접촉이 없었던 걸로 되어 있기 때문에 연우는 이제 택선이를 버리고 이제 회사에 빨리 복귀해야 되니까요. 회사로 돌아가지만 회사에서는 이제 이미 방역팀이 기다리고 있는 상태가 돼버리죠. 자, 그 다음에 여기 이제 도망친 연구소에서 쓰러져 버리는 필수들 때문인지 그동안 이제 실험용으로 사용되었던 쥐들이 탈출을 하게 되면서 이 쥐들에 감염되어 있는 노인들은 이유 없이 기분이 좋아지게 되고 낮부터 계속 춤을 추고 있는 상황이 발생되면서 이 일종의 격리 수용되게 됩니다. 그래서 이유도 모르고 있는 이 연우는 이렇게 그냥 일방적으로 이 피검사를 엄청나게 많이 받게 되면서 이렇게 분리수용되어 있는 상태고요. 이 지금 이 염혜란 배우가 역시 펼치고 있는 이 연기는 사랑에 빠지고 있는 그런 상태의 이시적 모습을 보여줍니다. 상당히 염혜란 배우의 연기력에 기대어서 이 팍팍한 삶을 살고 있는 그런 표현력 없는 아줌마였다가 상당히 사랑에 들뜨고 있는 표정을 잘 연기하고 있죠. 자, 그러면서 이제 이균 박사는 어쨌든 간에 이 사랑의 여정을 가게 됩니다. 옥택선을 데리고, 환자의 옥택선을 데리고서 그녀를 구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그 과학적 활동을 하기 위해서 이제 가야 되는데, 여기서 대립구도가 형성되어 있어요. 이 바이러스가 유출되어 있는 성 박사, 성 교수, 문성근 교수가 이끄는 성의료재단이라고 하는 데가 일종의 이균 박사가 일하던 데였고, 이균 박사는 이제 그 의견 충돌 등의 이유로 떠나서 미국에 가서 연구를 하고 있는 상태였던 거죠. 근데 이제 동생의 결혼식 때문에 갑자기 귀국하는 상황에서 이렇게 만나게 됩니다. 여기서 이제부터는 영화에서 이제 배두나 배우의 몫이 매우 커지게 돼요. 전체적인 구도나 상황이 진지한 데 비하여 사랑의 병에 이 바이러스에 감염되어 있는 배두나 배우는 항상 이 애정 어린 모습으로 이균 박사를 바라보게 되는 모습을 보죠. 근데 뭐 이 바이러스의 효과는 기억을 잃어버리기 때문에 바이러스가 치유가 되면 그 바이러스의 효과에 대한 이야기는 이제 후반부에 전개가 됩니다만, 어쨌든 이런 대사를 하게 됩니다. 제가 진짜 운이 좋은 것 같고 박사님을 만나게 된 것은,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이런 예술을 보시게 됩니다. 여러 가지 이제 상황들이 이제 그 설정들이 들어와요. 사실 영화의 주요 공간들이 이제 바이러스 연구와 그다음에 바이러스 연구소 등이 이제 수록되고, 그 다음에 이 사랑이라고 하는 감정 때문에 무조건적인 믿음을 갖고 있는 택선이라고 하는 인물인데, 이 택선은 그 하루 이틀이 지난 다음에도 사망하지 않고 반점도 생기지 않는 모습을 영화 초반에 보여주거든요. 그래서 그 초반의 모습에서 이 사람에게는 항체, 슈퍼바이러스가 있을 것이라는 설정이 영화에 사용이 됩니다. 그리고 그러다가 이 택선에게도 일종의 반점이 나타나게 되면서 이 사람에 대한 더 강한 일종의 그 증폭기 같은 그 주입 방식을 통해서 이 사람에게 더 치료를 시도하려고 하지만 상태가 더 악화되게 되죠. 하지만 영화는 어쨌든 그 부분까지 해결해 나가게 됩니다. 이 영화는 뭐 물론 이제 그렇게 무거운 영화는 아니고요. 다양하게 가볍게 볼 수 있는 영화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되게 기본적으로 배두나 배우의 역시 이제 원탑 영화로 그 귀여운 매력이 돋보이는 영화고요. 그러니까 이 영화 톤 자체, 연기 톤 자체가 많이 바뀌어 나가요. 영화의 전반부에 그 나왔던 되게 시니컬한 태도에서 이 바이러스에 감염된 다음부터 갖고 있는 되게 그 매력적인 모습이죠. 그 사랑스럽고 매력적인 모습들이 도드라지죠. 처음에 이제 중간 정도에는 로맨틱 이 병세가 경증 증세를 보여줬을 때는 상당히 로맨틱 코미디 같은 연기를 많이 보여주고, 후반부 가면 약간 그 지극한 지고지순한 면까지 보여주는 장면을 보여주게 됩니다. 그래서 상당히 이 배두나 배우가 보여주는 연기력이 주는 그런 매력이 상당히 이 영화의 매력적인 요소라고 말할 수 있겠죠. 그래서 아마 이 영화도 이게 그 요즘에 극장 관객들이 원하고 있는 뭔가 좀 자극적이고 스트레이트한 그런 묘사들은 그렇게 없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 영화의 장벽이 있다고 한다면 뭐니 뭐니 해도 이 영화는 의학 영화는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의학 스릴러라든가, 그러니까 영화의 전체적인 구성은 재난 영화에 가까운 겁니다. 말하자면 바이러스가 창궐하게 되고 바이러스의 그 창궐을 두고 여러 가지 의료진이라든가 의견이 대립이 벌어지고 있는 사람들까지 대립이 있는 거죠. 근데 사실 이 영화의 중심에 배두나라는 인물이 등장을 하면서 영화는 이제 변주를 하게 되는 거죠. 그러면서 영화의 장르 자체가 바뀌어져 버립니다. 그러니까 의학 드라마나 바이러스 드라마가 아니라 이 영화는 어디까지나 우울증 치료제에서 출발을 한 그 사람의 감정을 들뜨게 하는 그런 그 요소들을 가지고 있는 질병이 생겨난 거죠. 그래서 사실 뭐 죽음이라고 하는 요소는 영화의 이제 모티브에만 사용이 되는 거고, 영화는 어떻게든 간에 긍정적 방향을 향해서 나가게 됩니다. 물론 이 바이러스가 진행되면서 가졌던 이 둘의 사랑의 감정이라고 하는 거는 바이러스가 끝나고 나면 사라질 텐데, 이 영화는 그걸 어떻게 과연 풀어나갈까요? 그래서 이 바이러스는 그런 재미를 주는 영화입니다. 뭐 전체적으로 배우들이 되게 매력적인, 그러니까 한국 영화에서 그래도 볼만한 부분들은 이제 배우들의 연출, 그 연기 능력이죠. 뭐 김윤석 배우의 진지한 연기와 그다음 배두나 배우의 뭐 연기를 비롯해가지고 손석구 배우의 앞부분의 연기도 상당히 훌륭하고요. 그다음에 염혜란 배우는 뭐 카메오처럼 등장하는 캐릭터지만 상당히 또 인상적인 연기를 보여줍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아주 흥미롭게 볼 수 있는 영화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종류의 영화냐면 그냥 킬킬거리고 보는 영화에 가깝습니다. 그러면서 이 영화 바이러스, 그러니까 영화의 대사 중에 결혼식 장면에 축사를 하고 있는 김윤석 배우 이균 박사의 대사 중에 사랑은 마치 바이러스 같은 것이다 라는 얘기가 어떻게 보면 조금 닭살 돋는 얘기긴 하지만 또 공감이 가는 면이 있는 측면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우리가 이 영화는 일종의 말하자면 이제 지금 시점에서 보자면 비유에 가까운 영화가 되어버렸죠. 사실 영화가 의도한 건 아닐 텐데, 우리는 코로나라고 하는 이 바이러스가 창궐했던 시기를 지나면서 이 바이러스가 펼쳐지는 사태를 그냥 자연스럽게 보기는 어려워졌어요. 그러니까 이런 뭔가 크게 벌어졌던 그 끔찍했던 기억들, 그 사람과 사람과의 사람이 서로 떨어져야만 생존할 수 있었다고 봤던 시기에서 이 바이러스라는 영화는 오히려 이 바이러스를 통해서 사람에 대한 깊은 신뢰와 애정을 보여주는 캐릭터들을 보여주는 영화거든요. 그러니까 상반된 감정의 결과물을 보여주는 거죠. 결과적으로 봤을 때. 그래서 그 결과들을 통해서 더 오히려 인간과 인간 사이의 모습 사이가 가까워지고, 결국 모든 문제의 해결은 믿음이라고 하는 것에서 출발한다고 하는 뭐 그런 영화적 결말들이 어떻게 보면 실제 현실과는 좀 대비되면서 조금 더 흥미로운 영화적인 영화적 즐거움을 주는 영화가 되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결과적으로 모든 것들의 해결은 이제 어떻게 보면 거기서 서로 사랑과 믿음에서 출발한다는 보편적인 이야기지만 그 즐거움을 우리가 느낄 수 있다는 거고요. 영화 인상적인 부분은 색깔을 이용하는 방식들이에요. 그러니까 사랑을 상징하는 것이 빨간색인데 전체적인 tone and manner에 보면 상당히 많은 숫자에 지금 보시면 화면마다 빨간색이 많이 사용되고 있죠. 붉은색이라든가. 그래서 그런 컬러감도 영화의 화사한 분위기들을 잘 살려내는데 많은 요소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많은 요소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그런 점도 역시 이 영화의 또 흥미로운 구조라고 말할 수 있고요. 주인공이 타고 다니는 차들도 빨간색 자동차로 사용하고 있으니까요. 그런 면들도 상당히 또 흥미로운 요소들이라, 시각적 요소로 재미있는 면이다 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바이러스 좀 짧게 얘기해보고요. 다음에 또 다른 작품으로, 생각보다 괜찮은 작품, 영화입니다. 즐겁게 볼 수 있습니다. 저 같은 아저씨도 전 재밌게 봤다. 근데 아까 얘기했던 대로 장벽이 조금 있다. 그 장벽만 좀 넘어가면 흥미롭게 볼 수 있는 영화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상입니다. 다음에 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